안녕하세요, 바젠입니다. 제가 오늘 2등을 했습니다. 후, 내가 이거 연습하 결과가 있네. 결과가 있어. 오늘은 그래가지고 이것도 생겼다시피 한번 끝날 때 바로 써보겠습니다. 보고 바로, 야, 바로 뭐다. 야, 제발. 망했다. 5분짜리 가자. 할 수 있어. 야, 내가 하드 캐리 할게. 니네들 디캐리해, 디캐리. <laughs> 가자. 1등은 제가 아직 무리여가지고. 타키시모치. 이거 한 3분이면 끝나, 3분이면. 내가 이거 잘못해놨나? 야, 빨리 도와줘. 도와줘. 도와. 제가 지금 실제 손에도 지금 땀이 엄청 나가지고요. 야, 빨리 죽여. 빨리. <laughs> 오타쿠네 다들. 오타쿠인데요, 다들? 부수자 빨리. 야, 조용히 하고 빨리빨리 부숴 이씨. 3분이 남았는데 이때까지 못 깨면은 난 진짜 절망이야. 타키치모 물방. 홍화춤. 홍화의 춤 있나요, 진짜? 제가 만화책을 안 읽어봐가지고. 야, 거의 다 됐다. 야, 빨리빨리 죽여. 3분 안에 못 1분 더 죽여. 죽여!
소질이 있네, 내가 연습한. 수고했어. 이겼어요, 드디어. 힘이 불끈불끈! <laughs> 와, 나 이제 걱정 없이 나 이제 뽑기 할 수도 있구나. 이런 생각이 드네, 갑자기. 와, 손에 지금 땀이 막, 우와, 와, 손에 얼마나 내가 집중하고 빠르게 했으면. 와, 무잔을 드디어 이겼네. 이야, 너무 다 좋네. 와, 좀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는데, 근데 이렇게 많이 주면 이거 해적 게임 아닌가요, 해적? 최대가 10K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다키시마! 힘들었습니다. 1시간이 아니고 한 20분, 30분? 그때까지 계속 손을 멈추지 않고 달렸어요. 근데 저 여기 찾아온 희망은 뭐다? 와, 겁나 많이 생겼다는 거다. 미지개로 다키시마! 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, 빨리. 야, 빨리. 아, 안 되네요. 이만 풀렸네요. 와, 100까지 100까지 있을 줄 몰랐는데. 우와. 오늘 운 좋을 것 같은데요? 일단 다음 주? 아니면 내일 뽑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홀룰룰룰룰룰. 그렇다면 파파.